안녕하세요. 그린홈즈 류팀장입니다. 광주 시내와 가까우면서 생활인프라 잘 갖춰진 광주시 양벌동 단독주택 안내드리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특히 추가 건축도 가능한 백칠십 평의 넓은 대지와 마당이 있고 탁 트인 전망과 다양한 공간이 있는 주택입니다. 거실 두 개와 방 다섯 개의 멀티룸, 사우나가 있는 구조로 층별로 분리해서 거주도 가능해서 대가족이나 성인 자녀분들과 함께 거주하시기도 좋습니다. 또 남향에 도시가스 인입되어 있고 주차 네 대 가능하겠습니다. 전망이 좋은 만큼 진입도로 약 이백 미터가량 언덕은 있지만 차량 교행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 제가 밖에서 안내 드리겠지만 건축 가능한 분할된 필지와 분양가 변경사항 다시 안내 드리겠습니다. 도보 오 분 거리에 강남이나 잠실, 강동으로 가는 광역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마트, 유치원, 다양한 상가 등 생활인프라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자차 삼 분 일 점 일 킬로미터 거리에 초등학교와 병원, 관공서 등이 있고 자차 칠 분 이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 중학교가 있습니다. 자차 십 분 삼 점 칠 킬로미터 거리에 광주 시내, 이마트, 터미널 등 가실 수 있겠고요. 자차 이십오 분이면 성남 모란역 갈 수 있겠습니다. 구조는 방 다섯 개와 멀티룸, 거실 두 개, 욕실 여섯 개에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입니다. 주택 한 세대와 옆 필지까지 다 함께 분양 중에 있고요. 총 오 개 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 대지는 백칠십 평에 도로 지분 일곱 평 포함되어 있고요. 건축 면적 구십삼 평입니다. 분양가는 총 십팔억이고 옆 필지 제외 시에는 십오억입니다. 영상 마지막에 다른 추천 세대와 매물 리스트 같이 첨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지 입구에 차단기 설치될 예정이고요. 단지 내 도로 육 미터 이상 차량 교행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우측으로 추가로 향후에 건축될 주택 부지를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흙으로 되어 있는 부분과 이쪽 잔디마당이 한 필지로 팔십 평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 석재마당으로 되어 있는 부분, 이쪽이 구십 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총 백칠십 평 보시면 되겠고요. 주차는 요 지상주차로 총 네 대까지 일렬로 주차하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대문과 펜스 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전체 다 분양받으시면 십팔억이고, 주택만 요 석재마당과 이쪽 주택만 분양받으시면 십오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차 이쪽으로 네 대 하실 수 있겠고, 세대 현관, 또 거실 앞쪽으로 이렇게 추가로 석재마당 공간 조금 더 되어 있습니다. 자, 지층에 성큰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 조경수와 이쪽으로도 추가로 공간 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대까지 주차 가능하시겠고요. 제가 그럼 실내로 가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전실입니다. 자, 우측으로 전신 거울과 신발장 네 칸, 좌측으로 전신 거울과 신발장 네 칸, 일괄소등 스위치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앞뒤로 열리는 스윙도어 중문이고요. 자, 집 밖에서도 씨씨티비라든가 냉난방, 조명 다 조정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거실창 기준 남향입니다. 거실, 주방, 다이닝 일체형 구조로 보시면 되겠고요. 대용량 에어컨과 실링팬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이 벽체가 흡음재 설치되어 있어서 수건이라든가 이런 걸로 다 닦으셔도 되는 그런 벽체로 보시면 되겠고요. 야마하 스피커 시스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영화관 같이 이렇게 좋은 스피커, 이거 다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 드리는 거고요. 실내에서도 이렇게 씨씨티비 설치되어 있어서 다 확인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거실, 주방, 다이닝 일체형 구조의 쪽으로 다이닝 공간입니다. 육 인용 식탁 놓아져 있는 거고요. 그래서 식탁 공간 가로로 놓으셔도 되겠습니다. 주방은 이렇게 십일자형 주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빌트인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해드릴 예정이고요. 싱크볼과 식기세척기, 광파오븐, 인덕션 되어 있습니다. 자, 수납장 위아래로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거실, 주방, 다이닝 일체형 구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각 층에 다 전열 교환기 되어 있어서 공기순환 시스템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보조 주방, 환기창과 함께 이 안쪽으로 싱크볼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문 닫고 쓰시면 냄새나는 음식 조리하시면 되겠고요. 이쪽으로 추가 뭐 냉장고나 세탁기 놓으실 수 있는 자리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 욕실 되어 있습니다. 자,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와 환기창, 세면대, 샤워기 잘 설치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일 층 공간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지층으로 먼저 내려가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계단 중간에 환기창, 픽스창 잘 되어 있고요. 지층에 이렇게 또 거실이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공간 필요하신 분들한테 아주 쓰기 좋은 그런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타일 마감에 케이씨씨 이중창호 되어 있습니다. 거실 넓게 또 하나 더 쓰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쪽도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으로 이렇게 잔디마당 조그맣게 되어 있고요. 방 앞쪽으로 조금 더 넓게 잔디마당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다 잔디로 이렇게 시공해 드릴 예정이고요. 이 안쪽으로 다용도실 공간, 이렇게 창고 공간 되어 있는데 이쪽에 또 이렇게 중정처럼 sunken 되어 있어서 환기하시기 좋게 지층이니까 그런 공간 추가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안쪽까지 이렇게 창고 공간 넓게 잘 되어 있고요. 또 지층에 첫 번째 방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타일 마감에 벽까지 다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벽지에 뭐 묻으면 막 보기 싫고 그런 거 없을 것 같아서 좋은 것 같고요. 공기순환 시스템, 시스템 에어컨 다 설치되어 있고 양쪽으로 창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아까 그 sunken 공간, 이쪽으로는 이렇게 작은 마당 공간 되어 있어서요. 이쪽도 환기 좋게 지층이어도 그렇게 잘 되어 있는 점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층에는 창고와 거실, 방 하나, 잔디마당 조그맣게 되어 있었고요. 일 층에 거실, 주방, 다이닝, 화장실 하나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쪽에도 다 환기창, 픽스창 되어 있고요. 방마다 다 욕실이 있어서 특히 아주 좋은 것 같고요. 주거 공간에 세탁기 건조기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층에 이 집의 두 번째 방입니다. 이쪽도 이렇게 수건 같은 걸로 닦으실 수 있게 이렇게 흡음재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붙박이장 다섯 칸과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방 바로 옆쪽으로 환기창과 비데, 세면대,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자, 이 옆으로 이 층의 안방입니다. 이렇게 파우더 공간 수납장과 함께 엄청 크게 되어 있고요. 문 뒤쪽으로 이렇게 부부 욕실 되어 있습니다. 자, 비데와 세면대, 욕조, 환기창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층의 마스터룸입니다. 삼 층에도 똑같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요. 세대 분리해서 거주하시기도 아주 좋은 그런 주택입니다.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기역자형 창호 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 뭐 충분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안쪽으로 이렇게 시스템장 드레스룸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까지 해서 이렇게 디귿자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이 층의 안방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파우더 공간과 부부욕실, 드레스룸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작은 방 되어 있었습니다. 삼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쪽에도 픽스창과 환기창 되어 있고요. 다 벽은 이렇게 타일 마감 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용 공간 이렇게 수납장 되어 있고요. 여기 다 이렇게 수도관 되어 있어서 정수기 같은 거 따로 설치하셔도 되겠습니다.
이쪽에도 작은 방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 이 층 방과 똑같은 구조로 보시면 되겠고요. 붙박이장만 이렇게 다섯 칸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벽은 다 수건 같은 걸로 닦으셔도 되는 그런 벽으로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되어 있습니다. 비데와 세면대, 샤워기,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 이쪽 방도 이 층 마스터룸과 거의 같은 구조로 넓은 파우더 공간 수납장과 함께 되어 있고요. 문 뒤쪽으로 비데와 세면대, 욕조, 환기창 잘 되어 있습니다. 삼 층에 마스터룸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 층 방과 똑같아서 부모님하고 같이 거주하시는 분들은 자제분 방으로 주고 뭐 이렇게 쓰셔도 되겠고요. 대가족 거주하시기 아주 좋은 구조입니다. 자, 이 층 방과 똑같은 구조의 삼 층 보실 수 있겠고요. 이쪽도 이렇게 드레스룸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실링팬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다 잘 되어 있고요. 현재까지 지층에 방 하나, 그 다음에 이 층에 두 개, 삼 층에 두 개 이렇게 되어 있었고요. 거실이 두 개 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사 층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이쪽도 이렇게 크게 멀티룸 공간 같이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과 싱크볼, 테라스에서 바베큐 같은 거 하셨을 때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겠고요. 자, 이쪽으로 이렇게 비데와 세면대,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 사 층도 이렇게 넓게 가족실로 쓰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스탠드 멋진 view 보면서 차 한잔 마시고 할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잘 되어 있는 게 이렇게 사우나가 이렇게 별도로 분리돼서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환기창과 사우나 되어 있습니다. 문 다 달아드릴 예정이고요. 이쪽으로는 사우나하고 바로 샤워하실 수 있게 샤워실 분리해서 되어 있습니다. 사우나실에서 바로 샤워하고 나올 수 있어서 감기 안 걸리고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가족분들 이렇게 식사도 하시고 가족실로 쓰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또 멋진 전망을 가진 루프탑 테라스 보실 수 있겠습니다.
테라스 이렇게 적당한 사이즈로 강화유리로 마감된 테라스 보실 수 있겠고요. 뒤쪽으로는 다 이렇게 숲view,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앞으로는 이렇게 시원한 전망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